사도신경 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찬송가 사백팔십팔 장, 찬송가 사백팔십팔 장 이 몸의 소망 무언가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우리 주 예수뿐일세. 우리 주 예수 밖에는 믿으리 아주 없도다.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무섭게 바람 부는 밤 물결이 높이 설렐 때 우리 주 크신 은혜에 소망의 닻을 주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세상에 믿던 모든 것 끊어질 그날 되어도 구주의 언약 믿사와 내 소망 더욱 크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바라던 천국 올라가 하나님 앞에 뵈올 때 구주의 의를 힘입어 어여치 바로 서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아멘. 이 시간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 데살로니가 전서 사 장 십삼 절부터 오 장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사 장 십삼 절부터 오 장 십일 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사 장 십삼 절부터 오 장 십일 절까지의 말씀, 하나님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너희가 알지 못함을 우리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소망 없는 다른 이와 같이 슬퍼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심을 믿을진대 이와 같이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 우리가 주의 말씀으로 너희에게 이것을 말하노니 주께서 강림하실 때까지 우리 살아남아 있는 자도 자는 자보다 결코 앞서지 못하리라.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려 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그러므로 이러한 말로 서로 위로하라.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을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임신한 여사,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매 그 날이 도둑같이 너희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자는 자들은 밤에 자고 취하는 자들은 밤에 취하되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자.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심은 노하심에 이르게 하심이 아니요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심이라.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깨어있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피차 권면하고 서로 덕을 세우기를 너희가 하는 것 같이 하라. 아멘. 이 새벽 말씀을 묵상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주어진 말씀을 통해 오늘 하루를 살아갈 영의 양식을 주실 것을 기대하며 말씀 앞에 겸손히 나아가는 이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알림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새벽 기도를 나올 때도 알람 소리에 깨서 나오곤 합니다. 핸드폰을 또 열어보면요, 날씨 알림, 뭐 교통 알림, 금융 알림 이런 것들이 쉼 없이 울립니다. 삶을 예측하고 통제하려는 수많은 시도 속에서 우리는 조금은 안전하고 조금 더 편안해졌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알림만큼은 우리 손에 없습니다. 바로 죽음의 알림입니다. 검진 결과 한 통의 문자, 갑작스런 사고 소식 하나가 우리의 삶을 순식간에 무너뜨립니다. 그때 마음 깊은 곳에서 올라오는 질문은 언제나 같습니다. 죽음 너머에도 빛이 있는가? 오늘 본문은 그 질문에 대한 세 가지 확실한 답변을 줍니다. 첫 번째, 소망으로 죽음을 새롭게 바라보라. 두 번째, 소망으로 오늘을 준비하라. 세 번째, 소망으로 서로를 세우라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절망에서 소망으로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첫 번째입니다. 소망으로 죽음을 새롭게 바라보라고 바울은 말합니다. 고대 헬라 로마 사회의 무덤 비문에는요, 이런 문구가 종종 쓰여 있었다라고 합니다. 나는 없었고 있었던, 있었으나 이제는 없다. 그러므로 너도 없으리라. 여러분, 이 문구는 죽음을 끝으로 보는 세상의 전형적인 인식을 드러냅니다. 세상이 이해하는 죽음은요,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 것, 곧 무로의 사라짐입니다. 이런 시각은 당시 사람들로 하여금 죽음을 두려워하게 하였고 남겨진 자들에게는요, 끝없는 허무와 절망만을 안겨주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과학이 많이 발전했지만 죽음을 설명하거나 극복하지는 못했습니다. 현대인들은 장례식을 추모의 시간으로 가집니다. 죽음 이후의 미래에 대한 소망은요, 언급하지 않죠. 많은 사람들은 죽음을 말하지 않는 것이 지혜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말하지 않는다고 해서 사라지지 않습니다. 죽음을 향한 이러한 세상의 태도는요, 두 가지 극단을 낳습니다. 하나는 죽음을 외면하는 소비주의적 태도입니다. 오늘만 즐기고 내일은 생각하지 말자라는 것이죠. 또 다른 하나는 죽음에 직면하여 느끼는 허무주의입니다. 그래서 죽음은 모든 것을 빼앗아가는 절대적인 패배다라는 감정이 사람들을 마음속에 깊이 사로잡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이러한 인식과 전혀 다른 차원의 선언을 합니다. 십삼 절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너희가 알지 못함을 우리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소망 없는 다른 이와 같이 슬퍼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여기서 바울은 죽음을 자는 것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잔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끝이 아닙니다. 깨어남을 전제한 상태인 거죠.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는 영원히 무로 사라질 존재가 아니라는 겁니다. 잠시 잠든 존재입니다. 물론 사도가 죽음을 잠으로 부르는 것은 영혼 수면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영혼은 죽어서 주와 함께 있고 몸은 부활을 기다리는 상태를 말하는 것이죠. 우리는 이 분명한 소망을 가지고 죽음에 대한 새로운 이해를 갖고 살아야만 합니다. 여러분, 더 놀라운 것은 바울이 그 근거를 분명히 밝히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심을 믿을진대 이와 같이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 라고 말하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단지 한 개인의 역사적 사건이 아니라 모든 믿는 자들의 부활을 보증하는 언약적 사건이다라는 것이죠. 즉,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기 때문에 그분 안에서 잠든 성도들 역시 다시 부활할 것이다 라고 확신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은 막연한 희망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이미 보이신 실제적 사건에 근거한 확정적인 소망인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요, 단순하게 슬퍼하지 말아라가 아니라 소망 없는 자들과 같이 슬퍼하지 말아라 라고 권면합니다. 즉, 성도도요, 죽음 앞에서 슬퍼할 수 있습니다. 슬퍼하는 게 당연한 것이죠. 사랑한 이를 잃었을 때 흘리는 눈물은 인간다운 표현입니다. 그러나 그 눈물 속에는 절망의 검은 빛이 아니라 부활의 밝은 빛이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예를 들면 세상 사람들의 장례식은요, 그저 이별의 종착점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믿는 자의 장례식은요, 재회의 약속이 담긴 예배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믿음의 눈으로 본다면 무덤은, 장례식은요, 영원한 단절의 장소가 아닙니다. 주님의 재림의 때에 다시 만나게 될 것을 약속하는 장소인 것이죠. 그래서 성도의 애통은요, 특별한 특징을 가져야만 합니다. 눈물은 허용할 수 있지만요, 절망은 거부해야 합니다. 부활을 고백함으로써 서로 위로를 나누는 시간이어야 합니다. 장례 자체가 복음 선포의 기회가 되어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죽음, 장례는요, 믿는 자에게 있어서 부활의 소망을 증거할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현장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애통은 세상과 다르다는 것을 보여주어야 하죠. 부활의 확신이 슬픔의 결을 바꾸어야 합니다. 이렇게 소망을 죽음, 소망으로 죽음을 바라보는 우리의 관점이 바뀔 때 우리의 삶을 대하는 태도도요, 분명히 달라집니다. 죽음을 끝으로 보는 사람은요, 현재에 집착합니다. 그러나 죽음을 새로운 시작으로 보는 사람은 현재를 영원으로 연결되는 통로로 이해하고 하루하루를 성실하게 살아가는 것이죠.
소망으로 죽음을 바라보며 죽음에 대한 인식이 변화되고 애통의 결이 바뀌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요, 소망으로 오늘을 준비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주님의 날에 대한 호기심과 두려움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에게 계속 물었던 것 같아요. 그날이 언제입니까? 도대체 그날이 언제입니까? 사실 이러한 태도는요, 오늘날에도 변함이 없습니다. 과거에 수많은 사람들이 이 종말의 날짜를 계산하려고 애를 썼습니다. 어떤 이는 성경의 숫자를 조합하여서 특정 연도를 지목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시도는요, 공통적으로 다 실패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그 날과 때는 아무도 모릅니다. 하늘의 천사들도 모르고 아들도 모르고 오직 하나님만 아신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셨거든요. 인간은 미래를 장악하려는 그 욕망 때문에 종말의 시점을 아는 것이 뭔가 대단하거나 아니면 우리의 경건이라고 착각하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바울은 단호히 말합니다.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에게 쓸 것이 없음은. 왜 그렇습니까? 성도는 이미 그 본질을 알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날은요, 밤에 도둑같이 올 것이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비유한 이 비유는 충격적이죠. 도적은요, 예고하거나 예언하지 않습니다. 기습하죠. 마찬가지로 주님의 날은 불시에 또 예측 불가하게 임한다라는 거예요. 여기에서 도둑의 이미지가 주는 두 가지 교훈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준비되지 않은 자에게는 파멸의 날이 된다라는 것이죠. 평안하다, 안전하다 말할 때 멸망이 갑자기 임하는 겁니다. 그러나 두 번째로는요, 준비된 자에게는 두려움의 날이 아니라 영광의 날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에게 있어서 종말은 두려움입니다. 그러나 성도에게 있어서 종말은 약속된 재회이자 부활입니다. 세상은 예측할 수 없는 그날을 두려워하지만 성도는 준비된 상태로 그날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담대할 수 있습니다. 성도는 종말론적 계산을 버려야 합니다. 그리고 오늘을 살아내야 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것을 준비해야 하는가? 육 절 말씀처럼 깨어 있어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깨어 있음은 우리가 잘 이해해야 합니다. 단순한 긴장 상태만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마치 시험을 앞둔 학생처럼 뜬 눈으로 밤을 새는 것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바울은 오 장 팔 절에서 구체적으로 설명하는데 의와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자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요, 깨어있음이 단순히 종말의 날짜에 촉각을 곤두세우고 마냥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오늘을 믿음과 사랑과 소망으로 살아내라, 이 태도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렇듯 소망으로 종말을 준비하는 사람들은 깨어있는 사람들인데요. 깨어있다라는 것은 그저 영적인 긴장감을 유지하는 것 정도가 아니라 종말의 소망을 현재의 삶에서 실천하는 태도까지 갖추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소망으로 깨어서 종말을 준비하는 지혜로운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입니다. 소망으로 서로를 세우라 라고 말합니다.
바울은요, 사 장 십팔 절과 오 장 십일 절에서 두 번이나 같은 권면을 합니다. 서로 위로하라. 서로 덕을 세우기를 너희가 하는 것 같이 하라 라고 말합니다. 죽음과 종말을 다룬 긴 설명 끝에 바울이 결론적으로 하는 말은 뭐냐면 서로 위로하라 라는 겁니다. 단순히 교리를 가르치고 끝내지 않습니다. 교리는 공동체 안에서 서로를 세우는 도구가 되어야 했기 때문입니다. 이 말은 곧 교회의 종말론적 가르침은 두려움으로 사람들을 몰아가는 예언이 아니라 위로와 소망으로 서로를 세워가고 살리는 말씀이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데살로니가 교회는 아시다시피 환난과 박해 속에 있었습니다. 믿음을 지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었죠. 이러한 상황에서 공동체는 각각 살아남기 위해서 흩어지면 안 됐습니다. 더욱 서로를 붙들어야만 했다라는 것이죠. 바울은 개인의 신앙을 넘어서서 공동체적 신앙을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종말을 기다리는 신앙은 개인적인 신비 체험에서 스스로가 하는 게 아니라 서로 격려하고 함께 세워지는 과정이라고 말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교회는요, 종말을 홀로 기다리는 곳이 아닙니다. 일상의 모든 영역에서 서로를 복음으로 격려하고 함께 준비하는 공동체가 되어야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서로 위로하라라는 이 말은 일상의 모든 영역에서 성도가 서로를 복음으로 격려하라라는 뜻이죠. 결국 교회는 개인의 위로를 넘어 공동체 전체가 종말을 준비하는 하나의 장입니다. 이러한 성도의 위로를 통해 다른 성도들이 또 믿음 안에서 자라고 또 말씀 안에서 위로와 소망이 충만한 우리 성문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삼 절부터 오 장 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 소망으로 부르시는 하나님의 부르심 세 가지를 봤습니다. 첫 번째는 소망으로 죽음을 새롭게 바라보자라는 겁니다. 세상은 죽음을 끝이라고 말하지만 그리스도의 부활은 죽음을 새로운 시작으로 바꿉니다. 무덤은 끝이 아니라 부활의 부르심을 기다리는 장소, 주님의 부르심과 부활을 기대하는 장소입니다. 눈물을 흘리되 그 속에 부활의 빛을 품어야 하는 것이죠. 두 번째로 소망으로 오늘을 준비해야 합니다. 주의 날은 밤에 도둑같이 임할 것입니다. 우리는 종말의 시계를 계산하며 불안해할 필요가 없습니다. 대신 오늘을 믿음과 사랑과 소망으로 헌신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진정한 준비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소망으로 서로를 세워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개인의 신앙에서 넘어서 우리는 말씀 위에서 서로를 격려하고 위로해야 합니다. 교회는 혼자 신앙을 지키는 곳이 아닙니다. 함께 소망을 나누며 종말을 준비하는 공동체가 되어야 하는 것이죠. 세상은 죽음 앞에서 절망하지만 우리는 죽음을 넘어 소망을 가진 자로, 세상은 내일을 두려워하지만 우리는 부활의 주님을 바라보며 오늘을 성실하게 준비하는 자로, 세상은 고립 속에서 흔들리지만 우리는 말씀 위에 함께 서서 서로를 붙들어 든든히 세워가는 자로 소망 가운데에 이 종말을 살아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